경기도는 실시간으로 버스 도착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. 이젠 대부분의 검색 포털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신희연 기자입니다.
회사원 송수진 씨는 출근하기 전에 항상 인터넷을 이용해 버스의 위치를 확인합니다. 도착 시간을 미리 알 수 있어 기다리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
버스가 언제 올지 바로 알, 알고 나오기 때문에 기다리는 시간이 줄어들어서 아무래도 추위에 덜 떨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경기도는 도내 버스 정보를 네이버와 다음, 케이티에 제공해 왔습니다. 검색창에 원하는 버스 번호만 입력하면 버스의 현재 위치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도는 에스케이와 협약을 맺어 사월부터는 국내 주요 포털 사이트에서 버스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뿐만 아니라 도내 서른일곱 개 철도 역사에 디지털뷰 안내판을 설치해 환승객에게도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
통행시간 절감 효과를 환산해보면 약 팔백억 원의 경제적인 효과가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었습니다. 앞으로도 도민들의 버스 정보 이용 편의 증진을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.
도는 올해 말까지 시스템을 구축해 광역급행버스의 잔여 좌석 정보와 마을버스 정보 등 제공 영역을 확대할 예정입니다. 지뉴스플러스 신희연입니다.